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십이 단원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의 발걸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요? 세상에서 빛과 소금 같은 나라예요. 이방 사람도 은혜를 받는 나라예요. 아이처럼 겸손한 사람에게 열린 나라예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나라예요. 오늘은 사십오 과입니다. 세상에서 빛과 소금 같은 나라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왕의 초대 역할을 맞춰봐요. 우리가 사는 곳에는 사람을 돕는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저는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을 해요. 범죄를 수사하고 범죄자를 체포하며 범죄를 예방하지요. 네, 경찰관, 네, 아저씨네요. 저는 학생들에게 필요한 내용을 가르치는 일을 해요. 지식과 기능을 가르치지요. 네, 선생님이시네요. 저는 맛있는 음식을 요리하는 일을 해요. 많은 사람이 먹을 수 있게 요리도 하고 새로운 요리를 연구하기도 하지요. 요리사고요. 저는 교인을 위해 기도하고 설교하는 일을 해요. 찬송을 지도하고 교인을 교육하고 심방하는 일을 하지요. 네, 목사님이시네요. 왕의 말씀, 세상의 소금과 빛. 일 번 예수님은 제자들이 누구와 같다고 가르치셨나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될 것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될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 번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셨나요? 맛을 낸다. 소금은 맛을 내고 짜게 하지요. 빛은 밝게 드러내고요. 숨겨지지 않게 합니다. 착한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이 땅에서 꼭 필요한 존재임을 알려주려고. 네, 잘 기억해 주세요. 소금은 맛을 내고 짜게 하고요. 빛은 밝게 드러내고요. 숨겨지지 않게 하고요. 착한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이 땅에서 꼭 필요한 존재임을 알려주려고. 십삼 절은 아까 읽었고 십오 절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십육 절도 읽어볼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삼 번. 만약 제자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나요? 아무 쓸데없어 버려져 밟힐 것이다. 네, 너무 중요해서요. 또 읽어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왕의 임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일 번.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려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시나요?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를 하지 말라고 가르치세요. 가르치세요. 살인, 간음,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번 예수님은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알려주셨지만 열심히 해야 할 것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무엇을 열심히 해야 할까요? 어, 요, 요절하고 말씀하고 이어지는 거 시험 문제 나올 것 같죠? 잘 기억하면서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사십사 절은요. 이웃을 사랑하되 원수까지도 사랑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입니다. 나를 괴롭혀도 그를 위하여 기도해요. 마태복음 육 장 삼, 사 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하게 이웃을 도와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왕의 약속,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요. 일 번 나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믿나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정말 나는 정말 멋져. 가장 중요한 일을 맡은 나는 소중해. 착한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울 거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거야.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떤 존재라고 가르치셨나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의 빛과 소금인 나는 어떤 고백을 하며 살까요? 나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교사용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부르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세상에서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림을 한다. 빛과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하나님 백성임을 고백하고 실천할 착한 행실을 계획한다. 하나님 나라 자녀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어요. 킹덤 가이드. 구약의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던 것처럼 새로운 이스라엘이 된 무리와 제자들은 예수님이 올라가 앉으신 산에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모습을 드러내는 팔복을 선언하시며 어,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입니다. 이 복은 예수님이 여기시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모든 사람이 누리는 것이고 성령님 안에서 맺을 열매입니다. 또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정체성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착한 행실로 세상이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자녀들이지요. 이 세상을 살맛나게 만들어가고 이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는 왕이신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계명을 온전히 성취하신 예수님 안에서 분노, 간음, 맹세를 멀리하고 구제와 기도로 복된 열매를 맺도록 우리 역시, 아, 우리 역시 부르셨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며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의 소문이 여기저기 퍼졌고 많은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큰 무리를 보신 예수님은 산 위에 올라가 앉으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제자가 그곳에 모였어요. 예수님은 많은 제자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따라야 할 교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주시는 복을 말씀하시고 팔복이라고 하죠. 그리고 제자들이 세상에서 무엇과 같은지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미 세상의 소금이며 빛이라고 선언하셨어요. 제자들은 세상의 소금 빛이 되려고 힘쓰는 게 아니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삼아주신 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말씀은 제자는 세상에서 소금과 빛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소금과 빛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소금은 밋밋한 음식의 맛을 내고 싱거운 맛을 짜게 하는 특징이 있어요. 빛은 어두운 곳을 밝게, 어, 밝게 드러내주고 어두운 곳에 감춰지거나 숨겨진 것을 밝혀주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맛을 내고 밝게 하는 소금과 빛처럼 제자도 세상에서 특별한 역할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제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착한 말과 행동을 하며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사람들은 말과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예요. 그런데 만약 제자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지 못한 모습, 제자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쓸데없다고 하셨어요. 마치 소금이 맛을 잃으면 더 이상 소금이 쓰이는 곳이, 쓰이는 곳에 쓸 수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소금이 맛을 잃고 빛이 어둠을 밝히지 못하면 소금과 빛은 필요가 없어요. 주인에게 버림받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 백성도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제자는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역할을 제대로 보여주어야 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착한 행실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라고 가르치세요. 특별히 십계명의 말씀을 전하시면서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가르쳐 주셨지요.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거나 불륜을 저지르는 것, 거짓말로 맹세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은요, 말과 행동으로, 말과 행동으로 자신과 이웃, 이웃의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하는 모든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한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은 몸과 마음으로 하는 모든 음란한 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말씀은 정직하게, 정직하지 않게 만드는 모든 맹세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른 마음과 생각으로 말씀을 지키시고 따라야 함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알려주셨지만 제자들이 열심히 해야 할 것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무엇을 열심히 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이웃을 사랑하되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해요. 이웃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이웃이 아니에요. 원수까지도 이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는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예수님의 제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야 해요. 도울 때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않고 은밀하게 도와야 해요. 보여주려고 일부러 돕거나 뽐내려고 도우면 안 돼요. 하나님이 거저 주셨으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도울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도록 가르치셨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제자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가야 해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힘써 지켜야 할 것이 있다고 가르치셨어요. 이 가르치심을 따를 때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수 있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행동하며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인가요? 예수님의 제자라면 여러분이 세상의 빛과 소금인 것도 인정하나요? 그럼 우린 어떤 고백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우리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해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역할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기억해야 해요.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따르는 착한 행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멋진 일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겠다고 다짐할 때 정말 기뻐하세요. 여러분도 그림 속에 있는 친구들의 고백처럼 믿고 고백하며 살기를 바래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떤 존재라고 가르치셨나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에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친구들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지 자녀의 이야기를 듣고 격려하며 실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세상에서 빛과 소금 같은 나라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밖, 아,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